특별히 우리 회사 과자 좋아하는 아이들도 30명 초대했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떡해. 아니. 아, 이거 어떡하면. 아유, 정말. 아유, 진짜. 닦을 거 가져올게. 어? 잠깐만, 잠깐만 있어요.
아, 좀 기다리세요.
아이씨.
이따 저녁 같이 먹을래요? 남산에 돈가스집 유명하다던데.
아, 저 바빠서 안 될 것 같...
타나까나까나리 키퍼웨이스 올라이.
아, 어제도 바쁘댔잖아요. 그제도 그랬고. 설마 계속 나 피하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저 돈가스 좋아하는데
요를레히히 요를레히히 호호랄라랄라 요를레이.
어제도 정말 바빴으니까.
아, 왜 안 돼?
어제도 정말 바빴으니.
니가 가라 하와이.
저희 행사 준비.
비트 주세요. 마이크 one two go check it out.
계속 참았는데 자동 완성 좀 끄고 얘기하면 안 돼요?
아, 망할 자동 완성 진짜 씨. 어떻게 해야 돼? 씨. 되겠다.
다시 이거라도 입고 가.
아니, 이거는.
꼬리 왜 이래? 그 공장 다녀온 거 아니야? 복장이 왜 이래?
아, 그게 그 주임님이 소스통을 엎으셔가지고 여벌옷이 숙직실에 있어서 좀 이따 갈아입으려고요.
아휴, 내가 그 손 많이 가는 일이라고 했어, 안 했어? 어? 그걸 일일이 그 수작업하는 게 어디 보통 일이야?
그래도 내일 초대된 아이들이 제일 먹고 싶은 거라잖아요. 돈돈칩 한정판으로 냈던 거라 기계를 못 쓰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저 근데
뭐?
왜 고생은 저만 하고 욕도 저만 먹는 느낌이.
내일 상 누가 받지? 근무 태도 우수상 누가 받냐고. 똥고씨잖아.
아, 그건 다혜 씨랑 준서 씨도 같이 받는 건데.
그 세 명 안에 똥고씨가 있다는 걸 고맙게 생각해야지. 내가 진짜 막말로 말이 나와서 하는 얘긴데 내가 거기에 똥고씨 넣으려고 얼마나 내가 개고생했는 줄 알아? 고마운 줄도 모르고 진짜. 잠깐만. 상이 받기 싫구나. 빼자. 그냥, 어?
아니요.
그 배달업체는?
그 다혜 씨가 연락하기로 했습니다.
다혜 씨가? 다혜 씨!
어, 다희 씨 어디 갔어?
아, 그 회사 홍보 영상 촬영 중입니다. 그 사내 모델로 뽑혀서요.
내일 행사 때 영상 튼다고 했지? 그 남자 모델이 누구였더라?
팀장님, 한 박사님이요.
<laughs> 한 박사님. 잘 어울리지.
진짜 잘 어울린다.
이쁘고 잘생긴 건 저 둘이 다 아는구나.
그러게, 둘이 엄청 잘 어울린다.
다혜씨더러 왜 마론의 공주님 공주님 하는지 이제 알겠네.
공주님까지야.
아, 잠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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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컷, 컷, 컷! 저희 남자분, 아, 이거 회사 홍보 영상이잖아요. 근데 지금 표정이 꼭 뭐야 그 빈수에서 완장 차고 있는 상주 같으셔. 나 맞절할 뻔했잖아. 너무 슬퍼서.
어쩌라고요?
됐고, 영상에는 성우 멘트가 쫙 깔릴 거예요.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 테니까 거기 맞는 표정을 한번 지어보세요. 즐거운 먹거리, 바른 먹거리를 선도하는 곳.
식약처?
땡! 마론, 불타는 동지애가 있는 곳.
군대.
마론, 내 영혼이 원하는 곳.
내 방 침대.
마론, 마론, 영원하자 마론, 함께가자 마론, 사랑한다 마론. <laughs> 이렇게 표정에 애사심을 담아보시라고요. 그 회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다가.
이렇게?
에휴, 3일장으로 하시나 봐. 응, 장례가 아직 안 끝났네. 저건 또 뭐야? 야, 주현철.
네.
아니, 너 사람들 통제 안 하고 뭐하냐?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아, 저희 뒤로 좀 가주세요. 저기요! 뒤로 물러나시라고요. 아, 뒤로 빠지시라고요. 어머니! 어머니!
어머님? 나?
잠시만요. 혹시
뭐야, 나 알아본 거야?
어머님 오늘 구내식당에 돈가스가 나옵니까?
아, 나 죽을래.
참 웃기지? 정다희, 정다해. 끝 글자 하나 다를 뿐인데 누구는 공주님이고 누구는 어머님이고. 아, 내가 뭐 100번 양보해서 거기까지도 이해를 하겠단 말이야. 근데 나보고 저리 빠지래. 어머님은 저리 빠지래. <laughs> 웃어?
아니요. 아니 그러게 평소에 좀 꾸미고 다니랬죠. 응? 사람은요 입고 다니는 거 신고 다니는 거 보면 딱 둘로 나뉘는 거예요. 와, 쟨 진짜 잘 사는구나. 아, 쟨 잘 좀 살았으면 좋겠다. 근데 언니도 가끔 보면 진짜 아유, 나무아미타불.
그래, 죽자. 죽으면 편해. 죽으면 안 쪽팔려.
지금은 죽을 타이밍 아니에요. 변신할 타이밍이지.
응?
짠! Made in 부티크 마갈. 실크 코튼 100%에 아직 택도 안 뗀 미개봉 신상품 되겠습니다. 특별히 빌려줄게요.
아니, 내가 이걸 빌려 입고 뭐 하는데?
내일 파티한다면서요? 언니네 팀에서 준비하는 거 아니에요?
아, 무슨 그게 파티식이나.
설마 언니 안 껴준대요? 언니도 따시켜요?
어?
내일 무조건 이거 입고 가요. 어? 뭐 상도 받겠다. 마침 딱 변신하기 좋은 날이잖아요?
야, 무슨 액션 가면이냐? 변신을 하게?
언니, 한 박사님은요 실시간 검색어 1위 같은 사람이에요.
그게 뭔데?
화제의 주인공이에요. 그리고 주인공은 주인공이랑 만나게 되는 법이고요. 근데 언니 지금 그 꼴로는 언니 한 박사님 욕심 많나요?
오늘 구내 식당에 돈가스 나온대요.
아이, 무슨 돈가스 홍보대사야, 뭐야.
잠시만요. 오늘 돈가스 나온다면서요?
누가요?
아니, 아까 분명 그랬는데?
돈가스야 좋죠. 그런데 저희 둘이 구내식당에서 같이 밥 먹고 있음 좀 이상하지 않겠어요? 사람들이 좀 의심스럽게 볼 것 같은데.
무슨 의심? 아무도 우리를 의심하지 않아요. 뭐야 이거?
어머, 자동 완성이 또 난리네요. 어쨌든 전 점심 먹었어요. 그럼 이만.
이거 다분히 고의 같은데.
어떻게, 비록 떡갈비지만 한 장 드릴까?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
아, 내 드레스. 뭐예요? 여길 왜 들어와요?
그쪽이 답장을 안 하니까.
답장을 안 한다고. 나가요, 빨리.
뭐예요? 나 피하는 거예요? 뭐 얼굴도 안 보고?
아, 그런 게 아니라 좀 사정이 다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 사정이 뭐냐고요.
아이, 거참 진짜.
왜 그래, 왜 그래?
아이씨, 이거 갑자기 코피가 나가지고.
쌤통이다.
네?
그러니까 나한테 잘못을 해서 벌 받는 거라고. 아휴.
제가 무슨 잘못을 했는데요?
그럼 잘못이 아니에요? 사람 마음을 이렇게 애태우게 만드는데?
무슨 그런 소리를.
진짠데? 나 지금 되게 애태우고 있는 거 보면 몰라요?
아씨, 대박. 이런다고? 사람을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한다고?
다희 씨 사장님이랑 같이 앉아 있는 거 봤어. 와, 부럽더라. 그니까.
됐고, 우린 여기서 좀만 쉬다 갑시다.
좋아.
여기 다희 씨 자리 아니야?
어디 갔대? 원래 1번 테이블이었잖아.
아까 바꿨잖아. 딴 데로 가던데? 근데 오늘 다희 씨 봤지? 그 되게 힘줘서 꾸미고 왔더라. <laughs> 다희 씨랑 둘이 앉아 있는데 약간 좀 웃기더라고. 다희 씨가 하얀 드레스를 입고 다희 씨랑 같이 있는데 이 약간 이 그 광어 밑에 깔린 천사채처럼.
<laughs> 뭐야, 스키다시야?
지원 씨, 그 스키다시라니. 밑반찬. 우리 한글 쓰자.
예. 뭐야? 방금 움직이지 않았어?
뭐가 움직이긴 했는데. 어? 깜짝이야. 이거 뭐야 이거?
왜? 뭐야? 그 안에 누구 있어요?
어?
누구 있어?
안에 뭐가 있다고?
테이블 들어.
일단 돌아.
돌아? 뭘 돌아?
돌아, 지금 돌아.
아우, 돌아버리겠네 진짜. 어떻게 해요?
직진.
직진? 어떻게 어디로 가요? 어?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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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회전. 가요? 계속 가? 비켜! 비켜! 멈춰, 멈춰! 쳤어요. 사람 친 것 같은데? 문이 어디지, 문이? 저기 있다! 빛이다! 저기 있어. 달려! 잠깐만, 뭐야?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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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숙여!
어디에요?
저기 있다! 비상구! 아이씨, 다 왔어 이제!
아우, 씨.
여기만 지나면 돼요. 좀만 힘내요.
아우, 저 손발 안 맞는 인간이. 아유.
금빛 남해 열차.
응?
네?
부산역에서 출발해서 남해로 가는 코스인데 날 좋을 때는 저기 바다 건너 저 작은 섬들까지 쫙 보인대. 그리고 무엇보다 굴따기 체험을 할 수 있는데 무려 1인당 2kg씩. 두당 3,000원 지금 벌어가는 거야. 죽이지?
죽이지 않아.
자, 그리고 저녁엔 놀라지들 마시라.
응?
디너쇼가 예정돼 있어.
뭐 디너쇼? 무슨 일이야.
왜? 별로야?
됐고, 김지송, 네가 해. 이번 여행 가이드는 너로 정했다.
오케이! 그럼 지금부터 아주 부산 쪽으로다가 핫한 클럽부터 알아볼게요.
클럽?
나 춤 못 추는데?
입국컷부터 걱정해야 되지 않을까요?
모가지 컷 당하고 싶냐?
<laughs>
아이, 춤이야 배우면 되죠. 걱정하지 말고 나만 따라요. 자, 이렇게 리듬에 몸을 맡긴다 생각하면서 웨이브를 살짝 살짝 살랑살랑 타다가 put your hands up!
괜찮아.
아, 왜들 소심하게 그래요? 댄스는 기세요, 기세. 응? 아, put your hands up!
부차인사, 부차인사.
괜찮아.
부차인사! 부차인사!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웨이브도 타고 왼쪽.
괜찮아.
맛집이라서 예약한 건데 좀 비싸죠? 지금이라도 일어날까요, 그냥?
먹자.
먹자고요?
우리 돈 한번 제대로 써보려고 여기 왔잖아. 아니야?
뭐 쓸 줄 알아야 벌 줄도 아는 거니까. <laughs>
그래, 그 평생을 아끼고만 살았어. 한 번쯤은 이런 flex도 괜찮지. 그런 의미로 참다랑어 코스로
가지 말자.
어?
야, 이거 먹으면 남은 이틀 동안 우리 손가락 빨고 있어야 돼. 갈 때 가더라도 정신줄 놓지 말고 가자. <laughs>
그런가? <laughs>
광어도 맛있겠는데요?
좋아. 그럼 다시 광어 코스로 가자! 우와.
초장파.
초장파.
이것도 먹어봐.
응? 사장님, 이거 자연산 전복 아니에요? 근데 저희 시킨 적 없는데?
서비스야. 그 잘 먹는 거 보기 좋아서. 우리 집에서 제일 잘 나가는 메뉴인데 한번 먹어보라고.
어?
사장님. 완전 감사, 압도적 감사, 깊은 감사, 절대적 감사, thank you very 감사, 감사, 감사!
괜찮아요. 평범하게 미친 년이에요. <laughs> 감사해요.
물진 않아요.
맛있게들 먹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우와.
안녕.
우와.
아, 이에 낀 것 같아.
이쑤시개죠?
얘는 이에 전복살이 끼는 호사스러운 날이 얼마나 된다고 그걸 이쑤시개로 후비고 싶니?
아, 더러워서 같이 못 놀겠네 진짜. 아니, 맛있어?
아, 됐고 차에 먼저 가 있자. 지성이 씨 집에 화장실 갔다 오기 전에 코인 좀 받으게.
맞네. 가자, 가자, 가자. 분명히 흐름 좋았었는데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아, 언니 이쑤시개 좀 쓰라니까. 더럽게 진짜.
내가 뭘?
아이, 그만 좀 쩝쩝대라니까. 계속 그러네.
내가 뭘 쩝쩝댔다 그래?
아, 아까부터 계속. 아니.
뭐 하나도 안 보여, 씨. 아, 좀 받아라, 받아. 아. 어! 야, 김지성! 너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지송이 아니니까 안 받지.
어? 언니?
김지송이랑 핸드폰 바뀌었어. 미친 키링을 비슷한 걸 해가지고.
아, 그렇다고 그렇게 전화를 안 받냐? 아, 몰라. 나 지금 덕주산에 올라와 있어. 언니도 양심 있으면 빨리 와.
내 양심은 중동에 일하러 간 지 오래란다. 그 기집애 만나면 핸드폰이나 갖고 오라 그래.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얘 강은상! 아씨. 아, 어떻게 어디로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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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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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우. 여보세요?
아, 뭐예요? 왜 문자에 답장 안 해요?
아, 왔다. 아, 깜짝하고 있었어.
지금 호우경보 떴던데. 설마 산에 갔어요?
아, 아, 아,
진짜 지금 산이에요?
아, 살려주세요.
다시, 다시!
아, 아, 아. 아, 이번 여행 진짜 최고로 좋아. <laughs>
변태인가? 아니 이런 조난을 당해놓고 최고라는 소리가 나오게?
진짜예요. 지송이랑 은상 언니가 싸워서 살짝 좀 빠그라지고는 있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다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꿈까지 이렇게 끝내주잖아요.
꿈이요?
서울에 있어야 될 분이 이렇게 제 눈앞에 있잖아요. 이게 꿈이 아니면 뭔데요? 아, 얼른 깨야 되는데.
에이, 별 무슨...
아, 근데 잠깐만. 꾸미면 왜 깨야 되는 거지? 난 정다혜 씨 꿈에도 나오면 안 되는 사람인 건가?
아, 그런 게 아니라요.
그런 게 아니면 뭐요?
제가 입안 여행하면서 돈 쓰는 재미를 알았거든요. 아끼지 않고 펑펑 쓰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 제가 그걸 알아버렸는데 그래도 한 박사님은 조금 아까워서요.
예?
한 박사님은요. 요새 제가 정말 정말 아껴서 꾸는 꿈이거든요. 생각도요. 너무 아까워서 가끔씩 진짜 조금씩 꺼내서 한다니까요. <laughs> 한꺼번에 너무 많이 설레면 몸에 안 좋을까 봐.
<clears throat> 설레긴 한가 봐.
당연하지. 왜냐면 너는 겁나 잘생겼거든. 응?
웃기는.
아, 안 돼. 이제 깨야 돼, 진짜.
잠깐만.
네, 깨야 돼.
잠깐만. 잠깐만. 다혜 씨 목이요.
내려줘요. 아,
다혜 씨 목, 다혜 씨 목. 아우, 내 꼬리뼈.
뭐야? 이거 꿈인데 왜 나도 아프지? 한 박사님, 이거 진짜예요?
아, 언니 미쳤어요?
미친 게 나라고? 조대리가 아니고?
지금 언니가 내 핸드폰으로 조대리님한테 승질낸 거잖아요.
아니 그게 왜 내 잘못이야. 원래 휴가 중인 직원한테 업무 관련 전화하면 안 되는 거야. 그게 웬 비매너야.
전 5호잖아요.
네가 오면 뭐?
5호는 무기계약직이잖아요. 그건 일반 직원들하고는 엄연히 다른 거고요. 연봉 인상률도 그렇고 명절 때도 그렇고 언니들은 명절 때 그 꼴랑 5만 원짜리 상품권 받았다고 투덜댔죠? 저 같은 5호는요 그마저도 못 받아요. 아, 판국이 이런 판국인데 휴가 중에 그런 전화 한 통 받았다고 제가 언니처럼 그렇게 다 이렇게 들이받을 수 있겠어요?
야, 네가 그런 상황이면 더더욱 코인을 해봐야 되지 않겠니?
아 진짜 아 왜 그나마 코인하면 뭐 톡방 초대라도 해준대요?
신경 안 쓰게 되지. 돈을 벌게 되면 그딴 톡방 초대되거나 말거나 신경 안 쓰게 된다고. 네 인생은 그 방 너머 더 크고 빛나는 곳에서 펼쳐질 테니까.
웃겨. 빛나는 건 외일인 눈이거든요? 걔 웃을 때 빛나는 그 4번, 5번 치아가 그런 거라고.
야, 너 잘생긴 게 그렇게 좋냐? 잘생긴 거 다 한때야.
아무리 1인이 걔가 생각 없고 한심한 종자라도요. 걔는 세계적인 미나 품귀 현상 속에서 어렵게 쟁취한 내 거라고요. 어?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면 억만금을 주고도 못 구할 다이아 같은 미남이라고!
너 이년 공부했구나.
내 편이 되어 날 비춰주네.
진짜.
아니거든요?
아씨. 와씨. 나 지금 전교 300등 하다가 299등으로 성적으로는 딸려 보는 것 같아. 장한년. 이 장한년.
오지 마요. 오지 마!
장한년!
오지 마요! 오지 마!
야, 꽉 잡아! 야, 너 같으면 놓겠냐?
저였으면 땄어요!
아유, 장하다, 이 의리 없는 년은.
아, 이러다 우리 둘 다 떨어진다고요! 언니!
저건 또 뭔 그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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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무슨 일이야?
야, 나중에 묶고 일단 땡겨. 하나, 둘.
뭐야?
야, 원래 여행이 이렇게 스펙타클한 거였냐?
그러니까 다음부턴 언니가 말한 대로 열차나 타자. 안전하게 디너쇼 보고. 아우.
근데 저 넘어지면서 머리가 어떻게 됐나 봐요. 이제 확 깨다 보이네.
이거 한 박사님 아니야?
<laughs> 놀러와서까지 직장 상사를 다 만나고요.
<laughs> 뭐 이런 악몽이 다 있지.
괜찮아요? 아유, 왜 그래요 또 정말.
말 걸었어.
말을 걸죠. 그럼 괜찮냐고요.
그래, 나도 좀 전까진 꿈인 줄 알았어.
자. 이제 그만 놀라시고 우리 연습한 건 아시죠? 곧 뜰 거거든. 어! 떴다! 떴어! 뭐예요? 일어나요. 얼른 합시다. 아니 그거 있잖아요. 우리 그때 그때 연습했던 거. 그 Put your hands up 있잖아요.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어!
자자자자자.